오늘 우리가 읽을 세 번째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그리고서 예수님은 비유를 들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고 둘레에 울타리를 치고 포도즙 틀을 놓을 구덩이를 파고 망대를 세운 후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멀리 여행을 떠났다. 포도철이 되어 주인은 자기 몫의 포도를 받아오라고 한 종을 소작인들에게 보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종을 잡아 때리고 그냥 돌려보냈다. 주인은 다시 다른 종을 보냈으나 소작인들은 그의 머리를 때려 상처를 입히고 갖은 모욕을 하였다. 주인이 또 다른 종을 보냈으나 그들은 그 종을 죽여버렸다. 주인이 더 많은 종들을 보냈지만 소작인들은 그들을 때리고 더러는 죽이기까지 하였다. 주인에게는 이제 보낼 사람이 하나밖에 없는데 그는 바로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이었다. 마지막으로 주인은 자기 아들을 보내며 그들이 내 아들을 존경하겠지 하였으나 소작인들은 이 사람은 상속자이다. 자, 죽여버리자. 그러면 그의 유산이 우리 것이 될 것이다 하고 서로 말하여 그를 잡아 죽인 다음 포도원 밖에 내어버렸다. 그러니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그가 돌아와서 소작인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않겠느냐? 너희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으니 이것은 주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신기한 일이다 라고 한 성경의 말씀을 잊지 못하였느냐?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장로들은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한 말인 줄 알고 예수님을 잡으려 하였으나 군중들이 두려워 예수님을 잡지 못하고 그냥 가버렸다. 아멘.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네. 본문이 길었는데 잘 읽었어요. 네, 잘했습니다. 네. 우리 2022년 우리 6월 넷째 주 그리고 오순절 후 네 번째 주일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의 제목은 착각, 큰 착각입니다.
지난주 우리가 오후에 키즈 액티브로 물총 싸움을 좀 했습니다. 네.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총을 가지고 와서 즐겁게 놀이를 했는데요. 네. 아침에 저희 둘째가 달려왔습니다. 제가 기억을 최대한 재생하고 있는데 조금 약간씩 정보가 다 다른데 <laughs> 하여튼 이랬습니다. 아침에 갑자기 둘째가 달려왔습니다. 그러더니 아빠 아빠 그러더니 예, 노엘이가 자기 물총을 빌려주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착해 그러는 거예요. 보니까 물총이 이따만한, 저희가 가져온 거는 작년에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 쓰던 조그만 건데 이따만한 물총 가져와서 빌려주기 줄 때 엄청 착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결이 형을 빌려준다고 하니까 이게 흥분을 해서 달려왔습니다. 네. 밥을 먹고 나가서 이제 우리가 물총을 하는데요. 분명히 결이가 물총을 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물총이 어떻게 가는지 아까 물어보니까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기억하기는 물총이 건이 형한테 갔다가 이 건이 형한테 그 물총이 다시 용화 선생님한테로 간 것 같았는데요. 예. 분명히 결이가 쓰고 있었는데 물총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이 조그만 걸 엄청 많이 끼고 있고, 예. 예. 어느 순간에 보니까 이용화 선생님이랑 싸움을 하는데 물총을 이따만한 걸로 저를 엄청나게 공격을 하고 있더라고요. 큰 키에 큰 물총으로 조그만 저를 막 이렇게 쏘고 있는데, 아 이거 완전 불리하다. 이게 총도 크고 키도 크고 이게 얼굴을 <laughs> 맞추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었습니다. 엄청 공격당했습니다. 잠깐 쉬는 시간에 노엘이가 저한테 계속 그랬습니다. 저거 내 건데, 저거 내 건데, 저거 내 건데. 그래서 말했습니다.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달라 그래. 그랬더니 노엘이가 이용화 선생님한테 가더니 이랬습니다. 그거 내 총이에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용화 집사님이 안 뺏기려고, 예. 이거 건이 형아가 나 줬어, 결이 형아가 나 줬어, 나 쓰라고 그런 거야. 이거 그렇게 나 쓰라고 그런 거야. 그러는 거예요. 예. 자기가 계속 쓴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노엘이가 그거 사실 제가 결이 형 빌려준 거예요, 건이 형 빌려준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예, 총을 뺏겼습니다. 물론 사실 빼앗긴 건 아니죠. 주인에게 돌아간 거죠. 예. 만약에 여기서 용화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으면 어땠을까요? 이거 내가 지금 열심히 쓰고 있으니까 내 거야. 또는 내가 지금까지 써왔고 지금 열심히 쓰고 있고 나한테 어울리잖아. 넌 조그만데 요만하고 나는 큰데 이만하니까 나한테 어울려. 그러니까 내 거야 라고 했다면 이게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만약에 이용화 선생님 나쁜 마음을 품고 오늘 성경처럼 최노엘을 없애면 이 물총이 내 것이 되겠지 하고 최노엘을 없애버리면, 예, 그러면 이 물총이 용화 선생님 것가 될까요? 아니면 노엘이를 막 공격을 해서 말을 못하게 만들면 이게 용화 선생님 거가 될까요? 예, 만약에 그렇게 생각했다면 착각일 것입니다. 돈을 누가 냈을까요? 네. 모세 형제가 냈겠죠. <laughs> 네. 네. 만약에 노엘이가 없으면 그 물총은 누구 거가 될까요?
이삭이 거가 되지 않을까요? 예, 예. 주인은요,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값을 치른 사람 겁니다. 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마가복음 12장에서는요, 이 물총의 주인이 누구냐 하는 얘기처럼 주인이 안 바뀌는 건데 큰 착각을 하고 있는, 주인이 바뀔 거라고 큰 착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을게요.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이런 얘기입니다. 한 주인이 있었습니다. 포도원을 만듭니다. 근데 정성껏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울타리를 만들고 즙 짜는 틀을, 포도를 나중에 생산할 것까지 생각해서 포도즙 짜는 틀도 만들고, 그리고 망대도 짓고, 누군가 쳐들어오지 못하게 망대도 짓고 수고를 엄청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도원을 쭉 다 만들어 놓고 농부들을 고용합니다. 일할 사람이 필요했겠죠? 농부들을 고용하고 맡기고 타국으로 다른 나라를 갑니다. 여기에서 이 농부들은 주인에게 세금을 내는 조건으로 고용된 사람이었겠죠? 그리고 얼마간의 세를 주인에게 당연히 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2절에 보시면 때가 이르매 라고 얘기합니다. 때가 이르매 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당시 이스라엘의 포도원은요, 금세금세 포도가 맺히는 환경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4년에서 5년, 처음 세팅을 할 때 4년에서 5년은 경작을 해야 4년이나 5년 후에 첫 수확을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4년, 5년을 기다려준 거죠. 충분한 시간을 주었고 주인은 열매가 맺힐 시간을 인내로 기다렸다는 말입니다. 주인이 종들을 보냅니다. 때가 이르매 종들을 보냈습니다. 이제 밭에 세금을 내라. 어느 정도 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뭔가 합리적으로 내지 않았을까요? 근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고용된 농부, 소작농들이 주인에게 경작세를 내려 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요, 주인이 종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이 종을 잡아 때리고 그냥 보냈습니다. 세금을 줬을까요? 안 줬을까요? 안 줬습니다. 또 다시 다른 종을 보냈겠죠, 주인이? 주인이 종을 보냈는데 4절인데요. 이번엔 종을 보냈는데 이 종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모욕하고 무시해서 보냈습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또 다른 종을 보냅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이 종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마지막이 아니라 그 다음으로 수없이 더 많은 종들을 보냈지만 그들을 모두 때리고 죽이고 못된 짓을 했습니다. 주인이 생각합니다. 아들을 보내야겠다. 그들이 내 아들은 존경할 거야. 그리고 아들을 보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네, 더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 7절과 8절인데요. 우리 함께 성경이 있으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밭에 내던졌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생각을 좀 해보죠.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들을 죽이면 그 포도원이 내 거가 될 거야. 노엘이가 물총을 여기다 두고 가면 그게 내 거가 될까요? 아니겠죠? 가져갔어요. 근데 다음 주에 노엘이가 물총을 놓고 다음 주에 교회를 안 오면 그 물총을 목사님 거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임시로 빌려서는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유는 바뀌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종을 죽여도 아들을 죽여도 주인이 바뀌지 않습니다. 말이 안 되는 생각입니다. 아주 큰 착각인 거죠. 여기서 만일 우리가 아, 그치, 말이 안 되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질문을 하나 드릴까요? 그러면 나는 누구의 것입니까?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자, 하나님이라고 대답하시면 돼요. 질문을 4개 드릴 건데, 자, 우리의 인생은 누구 것입니까? 하나님. 꿈터교회는 누구 것입니까? 대한민국은 누구 것입니까? 온 세계와 온 우주는 누구 것입니까? 네, 하나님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왜 내 것처럼 행동할까요? 왜 그리고 내 거라고 말을 할까요? 아, 목사님 다들 그렇게 얘기하니까 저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쓰고 있으니까, 나에게 주어진 인생이니까 내 거라고 당당히 말합니다. 근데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하죠? 모두 하나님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이 악한 농부들은 정말로 빼앗기 위해 처음부터 종들을 죽였던 걸까요? 종들을 죽이면 아들이 나타날 거야. 그래서 큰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 포도원을 뺏어야겠어. 이러고서 종들을 하나씩 죽이기 시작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종을 때리고 보냈을 때 포도밭을 빼앗아야지, 이 생각을 했을까요? 두 번째, 세 번째 점점 강도가 세지는데 정말로 포도밭을 빼앗으려는 목적으로 하나씩 지금 계획을 실천 중이었었던 걸까요? 아니요, 처음에는 좀 달랐을 것 같습니다. 이러지 않았을까요? 세금이 아까워서 경고만 하고 보냈던 거죠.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살짝 때려서 보냈던 거죠. 아직 열매가 없어서 그래서 보낸 거 아닐까요? 어찌됐건 세금을 안 내려고 했던 게 아닐까요? 아니면 세금을 낼 경작물 열매가 없었던 것은 아닐까요? 달라고 왔는데 아무것도 안 왔는데 어쩌지? 해서 우선은 보낸 거죠. 그 다음부터는 아, 못 오게 해야겠다, 이거 아니었을까요?
지난 봄에 우리가 마가복음 10번 읽기를 하면서 송태근 목사님의 주민 마가복음을 읽었는데요. 송태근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은 열매가 없었다. 주고 싶어도 줄 열매가 이미 없었다. 아니, 주인의 뜻대로 경작할 생각이 애초에 없었고, 그래서 당연히 열매도 없었고, 4년이나 5년이나 걸리는 이 작업을 할 생각이 처음부터 없었다. 그들은 주님 앞에서 딴 마음을 처음부터 품고 있었다. 처음에는 사소한 이유였을지 모릅니다. 그냥 버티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그런데 그날이 온 거죠. 때가 이르매. 그런데 이 사소한 이유들을 하나씩, 세금이 아깝고 준비가 안 됐고 열매가 없었고, 바빠서 오늘은 농사를 못 짓고, 그게 1년, 2년, 3년, 때가 이르매 5년이 지났을 때 이런 이유들이 더해지고 과해지고 결국 주인의 아들을 만났을 때 아주 엉뚱한 아주 큰 착각으로 악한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큰 착각, 큰 문제, 걷잡을 수 없는 사건들은 완고하고 고집스러운 작은 이유들이 모여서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 공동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하나쯤이야. 그건 젊은 사람들이 해야지. 그거는 어르신들이 해야지. 한 번은 괜찮겠지. 그건 초신자나 하는 거지. 아니, 그건 교회에 오래 다닌 사람들이 해줘야지. 나는 아니지. 작은 이유들을 자꾸 만들어내십시오. 그러면 큰 착각이라는 결과가 만들어질 겁니다. 이런 의미로 본다면 오늘 본문 중 아주 어색해 보이는 문장이 하나가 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근데 이 10절 말씀이 이렇게 바라본다면 훨씬 논리적이게 됩니다. 포도밭과 주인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농부들은 주인의 뜻에 따라서 4년, 5년 그렇게 길게 일할 생각이 없었고 열매를 맺을 계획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뜻과 맞지 않는 예수를 결국 버렸던 거죠. 이게 버려진 돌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농부들은 건축자들과 같은 거죠. 이 돌을 중요한 것 같은데 이 돌을 지금 내가 만들어져 있는 상황에다 끼워 맞추려니 맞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버려진 돌입니다. 건축자의 버려진 돌입니다. 그 버려진 돌은 예수님이신 거죠. 그런 예수가 어떻게 됐다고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머릿돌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의 머릿돌과는 조금 개념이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건물이나 집을 다 지은 뒤에 머릿돌을 그 입구에 의미 있는 글을 새겨서 머릿돌을 예쁘게 세워놓습니다. 혹은 이렇게 넣기는 하는데 건물을 다 만들어준 다음에 넣죠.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머릿돌부터 집을 지어 나가기 시작했답니다.
건물을 짓는 출발점 기준이 머릿돌이었던 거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건축자의 버린 돌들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새로 시작하겠다는 말입니다. 아, 머릿돌을 버렸으니 머릿돌 다시 세워놓고 여기서부터 집 다시 지을게. 이 이야기입니다. 기존의 틀, 종교 지도자들과 기득 계층에 대해 예수님은 더 이상 안 되겠다고 선언하시는 거죠. 예수가 기준이 되어 다시 시작하시겠다는 말입니다. 오늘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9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아멘. 모두가 눈치채셨겠지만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잘못된 농부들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또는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목숨을 잃은 종과 아들은 바로 선지자들과 예수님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가 오늘 종교 지도자들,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귀에 확 꽂혔던 거죠. 이들은 귀신같이 알아들었습니다. 이거 우리들 얘기네? 그리고 예수를 잡고자 했습니다. 이 예수님의 비유, 이 이야기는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너희는 심판을 받을 것이야 라는 말인 거죠. 온 세상의 주인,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하나님 주권을 거부한다고 해도 이 세상의 주인이 바뀔 일은 없다는 것은 기억하셔야 합니다. 만약 내 마음대로 내 인생에 내 마음대로 산다면 내 인생에 하나님 없이 살 수는 있겠죠. 하지만 거기까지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도 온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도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인 거죠. 지금 당장 내가 쓰고 있으니까 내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점령하고 있으니 또 모두가 다 내 자기 것이라고 얘기하니까 아, 그렇구나, 우리 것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값을 치른 분은 하나님이신 겁니다. 이 세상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특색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내 행복, 내 생활, 내 감정, 또 내 신앙, 내 만족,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자기중심적인 상황입니다. 자기 자신을 챙기느라 하나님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교회에 나왔지만 내 감정에, 내 믿음의 어떤 기쁨에 집중하느라 하나님이 지금 뭐 하고 계시지? 라고 생각하는 거죠. 두 번째는 먹고 살기 바빠서, 사는 게 바빠서 거기까지 신경 쓸 수 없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희 이모가 어릴 적에 매번 저한테 물으셨어요. 이모네 집에 놀러만 가면 맨날 저만 나오면 이러셨어요. 혁아, 교회를 가면 밥이 나오니 떡이 나오니 그리고 돈이 생기니? 항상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러면 그냥 무슨 말을 하실지 아니까 그냥 웃고만 있으면 그러면 한마디 더 덧붙입니다. 근데 너희 엄마는 왜 이렇게 교회를 열심히 가니? <laughs> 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속화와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얻어지는 게 있냐 없냐? 실리를 추구하는 거죠. 물질적인 이익이든 정서적인 이익이든 이익과 실리를 따라 행동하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를 쏟아낼 생각은 하고 있지 않는 거죠. 주인이 되신 하나님 앞에 내가 무언가를 드릴 생각은 하고 있지 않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 뭘 주신다는 건데? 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번째는 소비주의입니다. 소비를 위해서 회사를 다닙니다. 소비를 해야 존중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소비를 하는 나는 왕이라고 생각하고 돈을 쓰는 소비를 하는 나는 약간 무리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또 소비를 하는 나는 권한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또 끊임없는 소비의 그 굴레 속에서 인생의 즐거움과 의미를 찾습니다. 자기중심성, 세속화, 물질 만능주의, 소비주의 이런 것에 대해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할까요? 시편 14편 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멘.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은 내 것이라고 서슴없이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질문 하나 드릴까요? 그러면 우리는 지혜로운 자입니까? 어리석은 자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지혜로워질 수가 있을까요? 지난 한 주 우리가 열심히 한 주간 탐독했던 성경 독서법이라는 책에서 김기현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의 기준은 성경이다. 성경을 반복해서 읽고 그것이 내면화되어서 나의 생각과 성경 말씀이 일치하게 만들어야 된다. 성경 읽기, 말씀 묵상을 통해 만들어진 성경적인 사고, 성경적인 세계관은 더 이상 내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를 살게 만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요즘에 계속 수요일마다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을 계속 보고 있잖아요. 거기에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성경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믿어야 되는지 가르쳐주며 신자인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지침을 줍니다. 믿어야 할 것과 우리가 행동해야 할 것을 알려준다는 거죠. 성경적 세계관입니다.
지난주, 이번 한 주 우리가 공동체 성경 읽기로 로마서 10번 읽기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목사님, 1월에 신약 성경 통독하고 3월에 마가복음 10번 읽고 지금 6월에 또 로마서 이거 또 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로마서는 작년에 또 읽었잖아요 라고 불만하시는 성도님들이 없었습니다. 다행히. 네. 성경을 우리가 왜 자주 읽을까요? 아, 오랜만에 읽는데 라는 느낌이 있지만 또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 왜 이렇게 자주 읽는 거야? 거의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씩 읽고 있거든요. 왜 성경을 자꾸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읽자고 하는 걸까요? 네, 하나님께서 성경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생각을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자꾸 성경을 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동의하시나요? 아멘? 네. 동의할 때 아멘이라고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아, 저기 내가 뭐 은혜롭다 이게 아니라 아, 저는 공감합니다 하면 손을 드시고 아멘 <laughs> 하시면 됩니다. 네, 아멘 하시면 됩니다. 네. 그거 지금 잘 말씀하셨어요. 한 번 더 얘기해 주셔도 돼요. 아멘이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혹시 그거 아세요? 네. 코로나 기간 동안 이 리서치가 있었는데요. 코로나 기간 동안 중고등학생들이 성경 읽는 시간이 이 코로나 이전보다 32%가 줄었다고 합니다. 학생들 뿐일까요? 작년에 청년 트렌드 리포트에 따르면 기독교를 다니는 대학생이 일주일에 성경을 읽는 시간은 평균 26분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하루에 26분인 거죠. 설마 지금 아, 맞네 이러고 있는 건 아니시겠죠? <laughs> 10년 전에는요 64분이었답니다. 1시간가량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좋아한다면서요. 그래서 그러면 성경은 하루에 몇 분 읽으세요? 또 얼마나 읽고 계세요? 네, 중요합니다. 시간이 다는 아니지만 성경을 얼마나 어떻게 읽느냐 되게 중요한 거죠. 제가 성경 공부 때 자꾸 얘기 드리잖아요. 성경을 한 장 읽는데 3분 정도 걸립니다. 세 장 읽으면 10분입니다. 그러면 1시간 읽으면 18장을 읽을 수 있습니다. 네. 제 기준입니다. <laughs> 더 빨리 읽으시는 분보다 더 많이 읽으실 수 있겠죠? 수치가 중요하지 않아 라고 얘기하지만 그래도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7월부터는요, 우리 꿈터 공동체 모두가 어린아이들로부터 시작해서 어른까지 성경 묵상을 한번 함께 시작해 볼 것입니다. 도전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작년부터 더 강력하게 여러분들에게 독려하고 싶었지만 우리 공동체가 말씀을 스스로 묵상하고 또 성경을 스스로 더욱 사랑하시기를 제가 1년을 넘게 기다려왔습니다. 다행히 1년 동안, 1년 반 동안 10, 10, 10을 통해 삶의 믿음을 정착시키신 분들도 이제 눈에 많이 띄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또 제가 큐티책을 샀다고 하니까 큐티책을 정기 구독하는 분들이 갑자기 나타나더라고요. 아무도 안 할 줄 알았는데, 그래서 큐티책도 정기 구독하셔서 가족들이 또 개인이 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몸부림치는 우리 성도님들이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우리 모두가 이 은혜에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주연 성도님 안 오시면 내일 미장원으로 큐티책 들고 가려고 했는데 <laughs> 다행히 오셔서 <laughs> 들으면 될 것 같고, 오늘 한 집사님 안 오셨으니까 넘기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제 저녁에는 이영표 집사님 미국 가시는데 거기서도 쉬시면 안 된다고 아예 보내서 드리고 보냈거든요. 우리 공동체가 이왕이면 모두가 다 함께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매일 성경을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무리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7월에 모두 함께 시작하시면 어떨까요? 이번에 구입한 묵상집을 하나씩 있다가 예배 끝나고 받아가시고 7월부터 함께 시작해 보십시오. 이러실 수 있어요. 목사님, 저는 이런 거 처음 해봐요. 네, 괜찮습니다. 네. 아침에 10분 묵상 듣고 지금 하시던 대로, 그리고 그 큐티책 그날 본문이 그거거든요. 근데 제가 두 절밖에 안 읽거든요. 그러면 본문이 한 10절 정도 되는데, 한 바닥 되는데 한 바닥 읽고 거기다가 한 문장으로 기도문 작성하시면 끝. 그러면 10분이면 끝날 겁니다. 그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린이들, 우리 자녀들도 함께 시작하셔야 합니다. 우리 교사들에게 미리 공지 드린 대로 키즈 액티브 공과도 이제 7월부터는 큐티책으로 바꿔서 도전을 할 겁니다. 네. 세린이, 은채, 열애 없습니다. <laughs> 모두 함께 도전입니다. 네. 이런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이랑 목사님이랑 우리 어른들까지 모두가 똑같은 본문을 매일 묵상하는 거예요. 어른들은 개인 묵상을 하시고 자녀들의 말씀 묵상을 지도해 주셔야 합니다. 성경이 하나님 말씀임을 인정하고 계시다면 자녀들에게 묵상할 시간을 하루 30분이라도 보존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교사들은 본인 스스로 묵상을 하면서 그 묵상이 공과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맡겨진 아이들의 묵상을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우리 선생님들이 함께 독려하며 지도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어린이 매일 성경, 그리고 청소년 매일 성경, QTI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함께 더 가까이 해 주도록 하세요. 우리가 오늘 여기 모인 이유가 하나님 때문임을 우리가 믿는다면 말이죠.
목사님, 저는 혼자 할 수 있어요. 저는 제가 하는 방식이 있어서 이거는 나중에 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존중하고 격려합니다. 잘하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부터 온 교회 공동체가 함께 묵상하고 함께 말씀에 매달리면서, 아, 공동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 또 너와 내가 경험한 하나님이 다른 게 아니라 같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구나, 이것을 좀 확인하실 수 있으면 어떨까요? 그러면 하나님을, 우리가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같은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설레시지 않나요? 저만 설레고 있나요? 네. 비웃는 거 아니죠? <laughs> 네. 이런 설레는 작업을 우리 안에 도전하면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삶의 방식으로 인정하는 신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칫 성경을 잃어버리고 세상이 이끄는 대로 살다가 내가 주인인 양, 무엇이 된 양 착각하다가 하나님 없는 인생 되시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끝으로 믿음의 좋은 습관인 이 말씀 묵상이 우리를 세상이 주는 착각, 자신이 갖는 착각, 그 속에서 다시 우리를 깨우쳐서, 말씀이 우리를 깨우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는 그러한 신실한 꿈터 공동체 되시기를 기도하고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양할까요? 내가 매일 해야 하는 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